고기를 잡아서 주지 말고 고기 잡는 방법을 알려주라는 옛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일시적인 지원보다는 스스로 자립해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 더 큰 도움이 될 텐데요. 자활근로사업으로 새로운 제이의 도약을 꿈꾸는 서구 자활사업단을 소개합니다. 우리 주위를 돌아보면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곳이 많은데요. 이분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뭘까요? 일할 능력이 있는 취약계층에게 기회를 제공하는 자활사업. 대전 서구 지역 자활센터에서는 단순히 경제적 지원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나아가 창업의 기회까지 얻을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활근로 사업은 기존의 그 공공근로 사업 같은 한시적인 일자리가 아니라 어, 이후에 취창업을 할 수 있도록 다양한 교육훈련과 자립 기반을 다질 수 있는 체계적이고 집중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일자리입니다.
자활지원센터가 사업 아이템 선정과 교육, 훈련, 수익관리 등을 돕고 참여자들이 매장을 직접 운영하는 시스템으로 서구는 현재 십여 개 자활사업단에서 백이십여 명이 일하고 있는데요. 참여자들은 익숙하지 않은 기술을 배우는 게 어려웠지만 지금은 스스로 얻은 수익에 보람을 느끼며 창업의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 사업을 할 때 애로사항이 많았었는데 지금 현재는 자활사업을 통해서 저희가 일도 많이 늘어나고 매출도 많이 늘어나고 직원도 많이 늘어나고 상당히 기분이 좋고 행복합니다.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요. 용문동에 있는 국수 전문점 좋은 날엔 국수입니다. 자활근로자 다섯 명이 운영하는 이곳은 잔치국수와 비빔국수, 육전과 메밀 전병 등을 판매합니다. 부담 없는 가격에 소비자를 사로잡는 맛도 일품. 일요일을 제외하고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영업합니다. 차가 깨끗하면 운전할 때 기분도 더 좋아지겠죠? 푸르미 세차 사업단은 출장 세차 전문 사업단으로 전화로 신청하면 달려가 세차를 해주는 방문 세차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 차별화된 스팀 세척 방식으로 실내외 이물질 제거는 물론 살균까지 되는 친환경적 세차 서비스로 반응이 좋아 이번 달부터는 일반 차량 세차도 진행한다고 합니다. 몸이 불편한 분들의 발이 되어주는 전동 휠체어입니다. 매일 사용하는 이동수단인 만큼 고장이 잦지만 수리할 곳을 찾는 건 쉽지 않은 일인데요. 이곳에서는 전문 교육을 받은 참여자가 꼼꼼하게 점검하고 수리해 줄 뿐 아니라 갑작스러운 고장이 발생했을 경우 긴급 출동 서비스도 제공하며 차상위 계층이나 장애인의 경우 동사무소로 신청하면 소모품 교체와 수리 등을 무료로 지원합니다.
소중한 내 아이가 사용하는 유모차와 카시트, 청결에 더 신경 쓰고 있지만 부피가 크고 해체가 어려워 세탁이 고민거리인데요. 육화세탁사업단이 친환경 세제를 사용해 더 깨끗하고 안전하게 세탁해드립니다. 유모차 카시트와 장난감, 이불과 운동화도 이용할 수 있고 찾아가는 수거 배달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내가 무슨 일을 할 수 있겠어 이렇게 고민, 고민만 하시지 마시고 우리 서구지역자활센터를 방문해 주세요. 그러시면 다양한 교육도 받으실 수 있고 직업훈련도 받으실 수 있고 꼭 일자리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꼭 방문해 주세요.
단순히 한시적으로 일자리를 제공하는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 일어설 수 있는 자립의 기회를 제공하는 자활사업은 참여자들에게 희망이자 의지를 북돋아주는 원동력이 되고 있는데요. 자활사업으로 인생 제이 막을 열고 싶은 예비 참여자분은 거주지 동주민센터나 대전 서구 지역 자활센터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